안녕하세요. 저는 화장품 연구를 하고 있는 26살 농구인 박누리라고 합니다. 작년 초쯤 회사에 권태기가 심하게 와가지고 일상생활에 활력을 불어 넣어볼까 하고 새로운 취미를 찾다가 아미카라는 여성 사회인 농구팀에 가입해서 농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새로운 사람들 만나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밌었고 일주일에 한 번 땀 흘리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밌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실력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제가 뛰는 것보다 팀원들이 뛰는 경기를 보는 게 훨씬 재밌었어요. 근데 스테이포커스를 다니면서 실력도 쭉 오르고 자신감도 많이 찾게 되어서 지금은 4쿼터 다 제가 뛰고 싶어요. 팀에서 경기를 뛸 때 코트 안에서 항상 제 자리를 못 찾고 농구는 공을 잡아서 공을 골대에 넣어야 되는 운동임에도 불구하고 공이 무서워서 공이랑 제일 먼 위치로 도망다녔었거든요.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제가 농구라는 운동을 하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이건 팀플레이인데 제 스스로가 팀에 너무 민폐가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중에 팀 언니가 농구 전문 트레이닝 센터가 있다고 여기서 기초부터 배워보자고 해서 언니 따라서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스테이포커스에서 오직 여성들만 들을 수 있는 lclass를 듣고 있고요. 담당 코치님이신 민석 코치님께서 되게 세심하고 다정하신 스타일이셔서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농구를 배우고 있습니다. 엘반은 5대5 경기에서 필요한 기본기 훈련을 위주로 연습을 하고요. 연습 후에 바로 5대5 경기를 플레이를 해서 상황에 따라서 민석 코치님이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주시기 때문에 되게 빨리 농구 경기를 이해하는데 눈 떠진 것 같아요. 그리고 서울에서 열리는 대회를 대비한 패턴 플레이를 같이 연습을 많이 하는데요. 올해에는 서울신리그에 나가서 첫 출전에 본선 진출까지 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이전에는 시합 중에 패스만 하기 바빴는데 요즘에는 팀을 위한 저의 역할을 찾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고 무엇보다 수업 때 배운 패턴들이 경기 중에서 패스가 착착착착 돌아서 들어갔을 때 그 쾌감이 제가 혼자 개인기해서 레이업 했을 때보다 훨씬 짜릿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꿀맛도 알아서 과감하게 슛도 던집니다.
lclass 프로그램은 90분 동안 되게 어려울 수 있는 농구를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2시간으로 바뀌었네요. 풀코트 5대5 팀 훈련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제가 무엇이 부족하고 뭘 익히고 연습해야 되는지 진짜 빠르게 체감할 수 있고, 같이 훈련하는 엘반 언니 동생들이랑 같이 팀워크를 맞춰가는 게 가장 큰 엘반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비록 다른 대회에서는 엘반 언니 동생들이랑 다른 팀으로 만나서 경쟁하는데, 평소에는 같이 팀에 어울려가지고 교류전을 서로 가기도 하고 게스트로 원정 경기도 많이 다니고 해요. L클래스가 진짜 좋은 게 패키지 프로그램 혜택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날마다 되게 많은 싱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게 다 무료로 참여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엘반에서는 전체적인 팀 훈련을 배우고 싱글 프로그램에서는 개인 훈련을 배우고 있어요. 농구 실력을 키우는데 되게 다채로운 교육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됐어요. 가성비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길었다, 길었어.